개소리 작작해. 노망이라도 난 거야?
적당히 좀 해요.
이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.
아버지, 어떻게 왔어요?
자선경매 참가하러 왔지.
크크크, 아저씨 여기 벼룩시장 아닌데? 혹시 경매 창고 지키러 온 거야? 하하하.
경매는 개뿔. 공짜 음식이나 얻어먹으려고 온 거 아니야?
비웃음이 터져나오는 그때
어? 쌍둥이 여신들이다.
연회장 분위기가 단숨에 바뀌고
와, 저기 봐봐. 투자의 여신 수정이랑 싱어송라이터 수빈이잖아.
와, 1000억 자매 실물 처음 봄. 오늘도 경매 최고가 찍으러 온 거 아니야?
한 번만 말 걸어봤으면 소원이 없겠어. 나 지금 심장 터질 것 같아.
냉수 먹고 속 차려. 너 따위가 올려다볼 급이 아니야.
넋을 놓고 바라보는데
어허라, 요 녀석 봐라. 아들, 그렇게 좋아? 둘 중 누가 더 마음에 드냐?
왜요? 소개라고 시켜주려고요?
눈치 빠르네. 둘 다 내가 잘 아는 친구들인데 말만 해.
푸하하. TV에서 봤다고 아는 척 누가 들으면 진짜 친한 줄 알겠어. 웃겨.
아저씨, 통장에 100억은 있어? 어디서 허세야? 저 자매들 재산이 1000억이라고. 1000억. 감히 쳐다보는 것도 주제 넘어 분수를 알아야지.
아니, 저 친구들이 괜찮아서 소개시켜준다는 거지. 집안은 별 볼 일 없어.
아이고 이 양반아, 정신 차리라고. 민재는 그나마 벼락부자라도 됐지. 아저씨 뭔데? 잊었어? 하찮은 경비잖아. 경비.
뻔뻔하게 체면도 염치도 없네. 진짜 꼴불견이야.
속이 타들어가고
그래, 못 먹어도 고라고.
아버지, 제발 이제 그만해요.
뭘 그만해? 아직 안 정했어? 아니면 둘 다 불러줄까?
둘 다 개소리 작작해. 노망이라도 난 거야?
적당히 좀 해요. 쪽팔려 죽겠다고요.
내가 망신을 줬다고?
무슨 허언증 환자도 아니고 아버지가 뭐 하는 사람인지 잊었어? 경비잖아, 경비.
바로 그때 연회장 한쪽에서는 한바탕 소동이 일어나고
끌고 나가요.
저럴 때 나서서 도와줬어야지. 됐고 됐고, 빨리 정해봐.
꼴값 떠네. 진짜 하찮은 경비랑 말 좀 섞어줬더니 재벌이라도 된 줄 아나 봐.
진작 쫓아냈어야 했어. 경비 따위가 왜 여기서 설쳐?
일제히 맹비난을 쏟아내는데
이렇게 사람을 못 믿나? 난 내가 뱉은 말은 지키는 사람이야. 수정아, 수빈아.
가만히 좀 있으라고.
친근하고 다정한 인사에 다들 경악하고
삼촌?
이거 실화야?
소개해줄 사람이 있어서.
소개요? 누구예요? 삼촌 추천이면 무조건 오케이죠. 삼촌 안목은 세계 최고니까요.
저놈이야. 내 아들 이민재.
안녕하세요. 오수정이에요. 반가워요. 오수빈이에요.
완전히 얼어붙었는데
아들아, 제대로 해라.
저한테?
너 지금 모질이 같아.
제가 알아서 해요. 저기 구경이나 하러 가세요.
제대로 해라.
3편을 위해 구독, 좋아요.